안녕하십니까. G321 channel 이정구 소장입니다. 이게 터치 패널에서 이제 버켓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한 문의가 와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버켓 찾기 위해서는 터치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네, 위에 이게 표면에 다시 입혀지는 거거든요. 네, 메뉴를 누릅니다. 메뉴 누르게 되면 버켓 선택 이렇게 위에 3, 4, 네. 그래서 내가 지금 1번을 선택한다 그러면 1번 선택하고 그리고 그러나 ESC 나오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은 버켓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터치하고 메뉴 누르고 2번 버켓 선택하고 ESC 나오면은 자동적으로 위에 표면 터치는 시간 지나면 사라지죠. 그 시간 설정을 하실 수 있죠 또. 자, 그리고 이제 관로 공사할 때 구배 설정을 하는데 방향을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또 질문이 있어서 연결시켜 드립니다. 지금 이 방향 잡는 그 센서죠. 터치합니다. 여기 보면은 F2가 있어요. F2 좀 흐리게 터치하면은 F2 있죠. F2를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X방향 선택, 1점 선택, 엔터 누릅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그냥 기다려도 되는데 ESC 누르면 나옵니다. 네, 보시면은 방향이 잡혔죠. 네, 아까쯤에 이렇게 틀어져 있었죠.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회전했을 때 이렇게 틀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틀어놓고 네, 다시 터치를 하고 여기 F2 터치하고 1점 선택. 자, 그러면 딱 잡혔잖아요. 자, 그리고 기다리면 네, 사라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배나 관로를 할 때, 관로는 구배가 있죠. 네, 그때 장비 방향을 똑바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네, G321 channel 이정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